색보정에 들어가기에 앞서서 우리가 여러 effect들도 있겠죠. 뭐 dissolve라든지 fade in out이라든지 double exposure라든지 여러 성질이 있는데 이러한 부분들은 여러분들이 응용되어 있는 여러 참고 영상들을 꼭 봐야 될지 성격을 파악하거든요. 과연 fade out이 이막이 끝났을 때 몇 초 정도가 아웃이 되는 게 적절한지, 3초, 2초, 1초 이야기 톤에서 지금 그 카트의 흐름이 이렇는데 몇 초인지, 그걸 나중에 큰 스크린에서 봤을 때 혼자 답답해야 하는 경우도 상당히 많거든요. 그러니까 여러분 환경이 받쳐준다면 색보정도 어느 정도 큰 스크린에서 확인할 수 있으면 좋겠고요. 그게 안 된다면 모니터링 같은 경우에서 테스트 모니터링을 꼭 해서 정말 이게 이 길이가 맞는지를 확인해야 되는데, 모니터나 작은 규모 화면으로 봤을 때 느낌과 큰 스크린에서 느낌이 참으로 틀리거든요. 그래서 그런 성격들을 조금 제대로 체화시켜 놔야지 적절한 effect를 쓸 수가 있거든요. 예를 들면 뭐 double exposure 같은 게 있다면 일반적으로는 double exposure가 그냥 부드럽게 이렇게 다음 장면을 넘기기보다도 두 화면 자체의 성격들이 있겠죠. 그런데 A와 B가 있다고 볼 수 있죠. A는 보통 배경에 해당할 만한 화면에 가깝고요. B는 다음 주제나 또는 그 대상이 될 만한 그러한 영상이 겹쳐질 때 보다 효과적이 되겠죠. 그런데 대상 같은 경우 대상이 겹쳐진다. 물론 dissolve처럼 자연스럽게 switching하기 위한 부분도 있겠지만 double exposure 같은 경우에서는 캔버스를 B 화면을 보고 A라는 대상을 보다 매력적으로 접근하는 데서는 그게 그런 성격이 있다는 거죠. 이러한 걸 조금 더 파악을 하고 있어야지 적절하게 쓸 수가 있는데, 그런 부분에 있어 오히려 이제 다큐 감독들은 조금 팩트에 경도되는 부분이 있기 때문에 좀 경시하는 경향이 있거든요. 이러한 tool들을 여러 개를 가지고 있으면 나중에 되게 완성도가 좀 높아진달까요. Double exposure인데 그 이미지가 되게 오랫동안 관객들 잔영에 남길 수도 있고요. 또 dissolve인데 너무 멋져서 dissolve가 아닌 것처럼 느낄 수도 있고요. 이런 것들은 사실 좀 데이터 같이 자기가 좀 학습을 해야 될 부분이에요. 그래서 그런 부분만 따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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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자기가 체크를 해보고, 이번에 이런 성향들을 조금 접근을 해보자. 이번 영화에서는 이런 effect를 가지고 적극적으로 활용해보자 라고 해볼 때 그 effect가 정말 effect 있게 나오거든요.